것도 굉장히 좋겠지만 공을 조금 더 많이 볼 필요는 있어요.
높게 솟았어요. 이루수 정훈원 햇볕을 가리면서 물러나는데요. 잡아냈어요. 아, 놓쳤습니다. 잡았다 떨어뜨렸어요.
그렇습니다.
예. 초를 때려봤어요. 오, 놓쳤습니다. 빠졌어요. 송광민 3루수가 캐치하지를 못했고 뒤로 빠지면서 2루에 했던 김재현 주자는 3루까지.
이성규 선수가 원래는 유격수거든요. 뭐 3루수도 되고 1루도 되고요.
예예. 오늘 3루수로 출장 빠져나갑니다. 중견수의 안타. 3루주자 여유있게 대주자 김재현이 홈에 들어오면서 0의 행진이 깨집니다. 삼성이 한화를 상대로 먼저 득점 1대0 앞서갑니다.
지금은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예. 예. 강한 타구입니다. 2루 병살타 코스예요. 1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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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루에서 아웃입니다. 아무리 박해민일지언정 지금은 어려웠어요. 수비가 깔끔했군요.
네.
그 사이에 김동엽 선수는 3루까지 갔습니다. 300개가 넘는 홈런이 있는데, 예, 강민호 선수 결국에는 볼넷으로 나가는군요.
볼넷이죠.
자, 인준섭이 내려갔고요. 이제 신정락이 지키겠습니다. 자, 백크타 걸렸어요. 휘어져 나갑니다. 애매한 타구 안타가 됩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 3루자 김동엽 선수가 홈에 들어오면서 결국에는 삼성은 3루자를 불러들였어요. 기분 좋은 한 점을 삼성이 만들어내면서 좋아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몸쪽에 제구가 안 됐어요. 몸에 맞췄습니다. 김동엽 선수가 몸에 맞는 볼로 출루가 되는군요. 오, 볼 빠졌어요. 이해창 포수. 주자는 2루까지 갑니다. 1루 잡지 못합니다. 1루가 빠졌어요. 자, 2루자 3루 통과해서 홈으로 홈에 들어왔습니다. 귀중한 한 점을 박해민의 방망이에서 만들어집니다. 3대0 앞서가는 삼성 라이온즈.